두 개로 올려야겠다. 봅시다. 자, 판별식 해볼게. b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씨 했더니 영보다 작죠?
네.
그러면 그림을 한번 그려볼게. 아래로 볼록한데 해가 없어. 그럼 그림이 어떻게 되겠어?
이거
위에 둥둥 떠있는 그림. 괜찮아?
네.
위에 떠있는데 영보다 작거나 같은 구간이 어디야? 라고 묻는 거야. 도대체 누구를 넣어야 영보다 작거나 같은 구간 나와?
어,
없어요.
없죠? 그럼 해가 없다. 끝. 여기는 좀 쉽죠?
네.
넘어갈게요.
밑에보다는 확실히 나아요.
<laughs> 자, 이백십일 쪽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물어봅시다. 다음 이 차 부등식을 푸십시오. 얘들아, 이 차 부등식의 절대값까지 같이 나왔어. 뭐 하셔야 될까?
그
뭐 하셔야 될까? 나중에 푸시고 구간 나누기.
구간 나누어서 풀기.
그죠? 구간 나누기. 이 차 부등식은 얘들아, 그러니까 절대값이 부등식에 나오면 다 구간 나눠야 돼. 뭐 빼고? 아까 이렇게 생겨먹은 거 있죠? 양수. 양수. 이거 빼곤 다 거의 다 구간입니다. 구간 나누시면 돼요. 자, 구간 나누자. 얘가 영이 되는 값을 기준으로 첫 번째 구간은 뭐겠어요?
일보다 일보다 작을 때.
x가 일보다 크거나 같을 때를 먼저 볼까? 작을 때 봅시다. 작을 때. 작을 때. 작을 때에는 얘가 마이너스니까 마이너스로 나오겠지, 그치?
네.
자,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마이너스 삼보다 크다. 마이너스 벗겨서 나오니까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삼 되겠죠?
x 플러스 삼.
괜찮아? 자, 이항합시다. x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육이 영보다 작네. 어? 돼, 안 돼?
이는 돼요.
돼요.
되죠. 자, 그러면 x 플러스 삼, x 마이너스
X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
이가 영보다 작고 영보다 작은 구간이면 어떻게 하라고?
그
사이 구간. 괜찮아? 마이너스 삼보다 크고 이보다 작다라고 했는데 주의사항, 일보다 작은 구간에서 문제를 푸른 상태에서 문제를 본 거야. 그러면 이 구간 내에서 문제를 풀었는데 이렇게 나왔어. 그럼 이대로 답 쓰면 돼, 안 돼?
안
안
안 돼요.
돼요.
되지. 그러면 얘는 공통 구간 구해야 돼. 공통 구간 어딜까?
일보다 작다.
일보다
네? 이보다 작다네요? 네, 작다니까 일이죠.
일보다
일보다 작다. 맞죠? 봐봐.
네.
일보다 다 작은 구간에서 문제를 풀었을 때 마이너스 삼보다 크고 이보다 작다가 나왔어.
음.
그러니까 이 범위 내에 있는 구간만 답으로 넣어주는 거지, 공통 구간으로.
네.
괜찮아요? 그럼 이렇게 되겠지. 그 다음에 두 번째 거 봅시다. 자, 두 번째 거는 뭐가 나와야 되냐면 절대값 안에가 일보다 크거나 같은, 영보다 크거나 같은 경우. 자, 이때는 양수로 나올 거니까 그대로 해, 해주시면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마이너스 삼이 삼 엑스 마이너스 삼보다 작다. 괜찮아요? 이해합시다. x제곱 마이너스 오 엑스 영보다 작다. 자, x로 묶어줘야 되겠지. 나누는 게 아니라 x 마이너스 오 영보다 작다. 어? 사이 구간. 어떻게 되죠? 영보다 크고 오보다 작다. 사이 구간이 나왔어. 이것도 이 범위 내에서 푼 거니까 답을 뭐라고 쓰면 되겠어?
공통 구간. 이 범위 내에서 그 일보다 크거나
일보다 작고
그거
같으면서 오보다 작은 거 아닌가요?
네.
맞죠?
네.
이 범위 내에서 푼 거니까. 그런 다음에 이거와 이거는 뭐에 쓰는 거야? 합해서 쓰는 거야, 다. 왜냐면 이거일 수도 있고 이거일 수도 있는 거잖아, 답이. 그지? 구간을 나눠서 푼 거니까.
그러니까 여기 좀 복잡한 거잖아요.
그래서 여기와 여기를 연결이 되지 않아? 일은 안 되는데 얘는 일을 포함하고 있네. 그죠? 그래서 연결해서 쓰시면 되겠지. 그래서 답이 마이너스 삼보다 큰데 오보다 작다가 되겠죠. 왜냐면 얘는 얘는 마이너스 삼보다 큰데 일보다 작아. 그런데 얘가 일을 포함하면서 오보다 작다니까 다 연결해주면 일을 포함해버리게 돼버리는 거죠. 연결해서. 괜찮아요? 합해주면. 요런 게 답이 되겠지. 다음 두 번째 거 봅시다. 자, 케이스 문제 십삼 번이고요. 자, 이 번 문, 이, 이 번 문제. 이것도 내가 풀어줘야 되겠구나. 아, 봅시다. 자, 내가 정석대로도 풀어드리고 쉬운 방법도 풀어드리겠습니다. 나는 이제 쉬운 방법으로만 푸는데 너네도 쉬운 방법으로만 풀길 바래. 정석대로 푸는 것보다 훨씬 빠르니까. 정석대로 풀려면 이거 당연히 나눠서 풀어야 되는 거 아닌가요? 그쵸? 구간 나눕시다. 자, 첫 번째 구간 뭘까요?
영보다 크다.
잠깐만. 노란색. 첫 번째 구간은 그렇지. x가 영보다 뭐 작다부터 봅시다. 영보다 작을 때 절대값 x가 마이너스 x로 나오겠지. 자, 그러면 x제곱 얘 마이너스로 나오니까 플러스 사 엑스 플러스 삼이 영보다 작고 인수분해 돼야 안 돼?
플러스 사
그래요.
돼요.
예, x 플러스 일, x 플러스 삼이 영보다 작다.
X 플러스 삼
어? 사이 구간이라 하겠지 답으로. 그래서 마이너스 삼보다 크고 마이너스 일보다 작다인데 영보다 작은 건 내에서 풀었으니까 답이 괜찮죠.
마이너스 삼. 네.
자, 그럼 두 번째 거. 두 번째 거는 x가 영보다 크거나 같은 구간을 풀으시면 얘 그냥 양수로 나오겠지. 그러면 x제곱 그냥 마이너스 x 플러스 삼이 영보다 작다. 인수분해 돼요?
네.
네.
x 마이너스 일, x 마이너스 삼이 영보다 작고 사이 구간 답이니까 일보다 크고 삼보다 작다. 영보다 크거나 같은 구간에서 풀었으니까 괜찮죠. 자, 그럼 답을 쓸 때는 어떻게 쓰는 거야?
합쳐서요.
합쳐서 쓴다. 그러면 얘랑 얘를 다 합치는 거니까 공통된 구간 전혀 없죠? 그러니까 답을 뭐라고 쓰면 돼? 마이너스 삼보다 x가 크고 마이너스 일보다 작거나 일보다 크고 x가 삼보다 작다라고 나오거든요. 그런데 이거를 얘들아, 이거를 얘들아 내가 조금 쉽게 설명, 쉽게 갑시다. 쉽게. 자, 너네가 이 쉽게 하려면 뭐를 알아야 되냐면 이게 되게 중요해. 자, x의 제곱은 절대값 x의 제곱과 같을까 다를까?
같죠?
같죠? 어차피 제곱은 양수가 되는 거니까. 그쵸? 상관없죠. 이거를 사용하는 거야. 자, 그래서 형태를 절대값 x가 너무 꼴보기 싫어. 그래서 형태를 똑같이 맞춰주면 걔를 미지수로 생각해서 풀, 풀면 되지 않을까요? 다시 한번 요거 어떻게 풀 거냐면 절대값 x의 제곱 마이너스 사 절대값 x 플러스 삼이라고 풉시다.
어.
그러면 절대값 x 자체를 미지수로 풀면 되잖아.
그럼 인수분해도 되고 한 번에 할 수 있지, 그치? 인수분해 합시다. 인수분해 하시면 절대값 x로 인수분해야 돼. 그 대신 주의사항 다른 걸로 하시면 안 되지. 절대값 x로 인수분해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일, 영보다 작다. 괜찮아요? 그러면 얘가 절대값 x 어떻게 나와?
삼보다 크고 아니 일보다 크거나 삼보다 작다.
아, 일보다. 일보다 크고 삼보다 작다. 그럼 봐봐. 연립 아니야, 연립? 연립이죠.
오.
연립이니까 이거 따로 이거 따로 보는 거잖아. 그럼 첫 번째, 절대값 x가 일보다 큰 구간, 절대값 x가 삼보다 작은 구간 이렇게 푸는 거지.
그쵸.
연립이지, 그치? 그럼 얘는 어떻게 풀어?
네.
어떻게 풀어? 큰 거니까 작은 것보다 더 작거나 큰 것보다 더 크다 이거 아니야?
절대값으로
아, 맞아요.
절대값이 양수보다 크면 작은 것보다 작고 큰 것보다 크다. 절대값이 영보다 작음, 양수보다 작으면 사이 구간이죠. 괜찮아? 이렇게 한 다음에 연립이니까 둘의 공통 구간 구하시면 되죠. 맞아? 공통 구간 구해볼까? 마이너스 일보다 작고 얘는 일보다 크고 얘는 삼, 마이너스 삼부터 삼까지. 그럼 공통 구간 어디야? 여기랑 여기. 답 나왔죠. 이렇게 풀어도 되는데 이게 조금 복잡하게 나왔는데 사실 이거보다 좀 더 간단하게 나올 때가 더 많거든요. 그래서 이대로 풀 줄 알아야 됩니다. 얘가 훨씬 간단하니까. 그래서 이렇게도 풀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어, 그 다음에 삼 번 나왔죠? 삼 번. 후. 삼 번. 삼 번 봅시다. 삼 번은 자, 절대값, 아이고, 절대값이 뭐야. 그냥 x구나. x, x제곱 플러스 절대값 x 마이너스 이가 영보다 크거나 같다. 자, 이것도 마찬가지 선생님이 얘기했지만 구간 나눠서 원래 정석대로 풀어봅시다. 자, 첫 번째로 구간 나누려면 x가 영보다 작은 구간부터 볼게. 자, 그때는 마이너, 절대값 x가 마이너스 붙여서 나오니까 이렇게 되겠지? 괜찮아? 인수분해 돼, 안 돼?
돼요.
되죠? 인수분해 주십시다.
플러스 일.
그렇죠. 그러면 요거 인수분해한 결과 영보다 크면 반대로, 선대로 반대로.
서로 사이 사이
맞아? 이렇게 마이너스보다 작고 x가 큰 것보다 크거나 같다. 자, 그럼 영보다 작은 구간만 풀었어. 그럼 답으로 선택할 건 누구만 선택해야 돼?
마이너스 일보다
x가 마이너스 일보다 작거나 같다만 답으로 선택해야 되는 거 아닌가? 영보다 작은 구간 내에서만 답을 선택해야 되는 거니까. 괜찮아요, 여기까지? 자, 그럼 두 번째로 해야 될 거는 x가 영보다 크거나 같은 구간. 절대값이 양수니까 x제곱 플러스 x로 나오겠죠.
네.
그럼 여기서 인수분해 주시면 x 플러스 이, x 마이너스 일, 영보다 크거나 같다. 그럼 사이 구간이 아니라 반대로 x가 작은 거 같고 마이너스 이보다 작거나 같고 x가 일보다 크거나 같다.
네.
괜찮아? 그럼 얘는 영보다 크거나 같, 영보다 크거나 같은 구간 내에서 푼 거니까 답으로 선택할 거는 누구밖에 없다?
네. x는 일보다 크거나 같다.
x는 일보다 크거나 같다. 그래서 이거와 이거는 다 쓰라고 했지, 답으로. 그래서 따라서 최종 답은 x는 마이너스 일보다 작거나 같거나 x는 일보다 크거나 같다로 답을 선택해 주시면 되겠지. 자, 이것도 그러면 조금 쉬운 방법으로 풀어볼까요? 아까 저 방법으로. 자, 한번 풀어볼게. 이거를 뭐라고 푼다? 절대값 x의 제곱으로 푸는 거야. 괜찮아? 그럼 절대값 x로 인수분해하면 되겠지? 플러스 이 마이너스 일로 인수분해 되겠지? 괜찮아?
네.
그러면 절대값 x가 마이너스 이보다 더 작거나 같거나 절대값 x가 일보다 크거나 같다가 되지. 자, 얘는 좀 쉬운 거다. 어떻게 나왔어? 얘들아, 절대값이 음수가 나올 수가 있어? 절대값이 마이너스 이보다 작거나 같을 수가 있어? 안 돼. 그지? 그럼 얘는 되겠지? 얘가 양수보다 크거나 같은 거니까 x가 작은 것보다 더 작거나 x가 큰 것보다 더 크다. 다 똑같이 나왔죠. 그러니까 이게 더 간단할 때가 더 많아요, 사실. 그지? 얘는 좀 아까 조금 여기서 좀 헤맸지? 하지만 얘는 좀 간단하게 나왔죠. 그래서 이걸로도 풀 줄 아는 게 훨씬 낫습니다. 요거는. 자, 그렇게 풀어주시면 되고요. 어, 근데 막 하시면 안 돼. 저거는 항상 요렇게, 요렇게만 나올 때. 이건 하시면 안 돼. 너네, 아, 이거 있다고? 막 예를 들어 이렇게 있었어. 뭐 이렇게 있고, 뭐 이렇게 있고, 막 이렇게 있다? 막 이런, 이런, 이런 문제 있죠. 이런 문제는 얘를 이렇게 절대값으로 두고 풀지 맙시다. 이거는. 알죠? 헷갈립니다. 하지 맙시다. 이건 하지 마시고요. 자, 넘어가셔서 몇 번 할 차례냐면
십사 번.
십사 번 좀 보자. 십사 번. 아, 그림. 그림. 오늘 졸업식 한 학교 있었어? 아니, 너네, 너네 중에서 없었니?
있었을걸요? 석인이 졸업하지 않았어? 네.
오늘 졸업식이었어? 잘 왔어, 석인아. 성공할 거야, 우리 석인이. 어? 성공할 거야. 어. 졸업식 날 오는 게 쉬운 일이 아니거든. 알거든, 나도. 근데 오늘 빠졌으면 좀 후회할 뻔했지, 석인아? <laughs> 봅시다. 자, 오른쪽 그림과 같이 가로의 길이가 삼십 미터고 세로의 길이가 이십 미터인 직사각형 모양의 정원에 일정한 폭의 길을 만들었다. 길을 제외하고 남은 정원의 넓이가 이백 제곱미터 이상이 되도록 할 때 길의 폭을 구하십시오 라고 했는데 폭이 일정한 길을 만들었대. 봅시다. 폭을 x라고 두시면 되겠죠. 폭 여기 x미터, 여기도 x미터라고 두시면 되겠지, 그지? 자, 한번 풀어봅시다. 이거 한 곳에 모아서 해줘도 괜찮죠? 요거 색종이라고 생각하고 얘를 한쪽에 밀어버리시면 요런 애가 나올 거 아니야, 그지? 이거 갈라져서, 그지? 여기 꽃밭 네 개를 뭉쳐놓은 거야. 길 빼버리고, 그지? 그럼 가로의 길이가 어떻게 될 거야? 삼십 마이너스 x미터가 되는 거 아닌가요?
맞.
여기서 이거 빼는 거니까, 그지? 세로도 얼마?
이십 마이너스 x.
이십 마이너스 x미터가 되겠지, 그지? 그래서 얘네들이 곱한 게 밭의 넓이일 거 아니야, 그지? 그래서 삼십 마이너스 x미터 곱하기 이십 마이너스 x미터를 했더니 꽃밭의 넓이가 어떻게 됐대?
이백.
이백 이상이 되도록.
이백.
이건 쉬워. 이 차 부등식 이거 활용은 쉽습니다. 자, 전부 다 이런 거라서. 자, 한번 해볼게. 자, 육백 맞나요? 마이너스 오십 엑스 맞나요?
네.
플러스 x제곱 마이너스 이백 영보다 크거나 같다. x제곱 마이너스 오십 엑스 플러스 사백이 영보다 크거나 같다. 인수분해 돼, 안 돼?
돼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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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뭘로 돼요?
사십 마이너스 사십 마이너스 십.
마이너스 십, 마이너스 십, 마이너스.
마이너스 사십, 마이너스 십인가요?
네.
그러면 크, 크거나 같은 거니까 반대로 가시면 되죠.
마,
x가 십보다 더 작거나 같거나 x가 사십보다 크거나 같은데 x가 당연히 이십보다 짧죠.
사십보다
x의 범위 자체가 영보다는 크고 이십보다 짧은 구간에서 나와야 되는 거니까 답은 뭐겠어? x는 십보다 작거나 같다. 그래서 얘는 지금 뭘 물어보는 거야? 최대 폭을 구하시오라고 했으니까 얼마? 십 미터라고 하시면 되겠죠. 끝. 자, 가우스를 포함한 이 차 부등식도 재밌습니다. 한번 봅시다.
네, 여기까지예요.
<laughs> 이거는 번외편이야, 번외편. 교육과정이 아니야. 그러니까 교육과정이 아니라는 말은 너네 학교에서 교과서에서 배울 때 없는 문제야. 하지만 모든 문제집과 뭐 모의고사와 이런 데는 다 나오겠지. 그래서 결국에는 해야 된다는 거 봅시다. 이백십삼 호, 이백십삼 조. 가우스 기호. 우리 가우스 했던 거 기억납니까?
네.
가우스가 무슨 뜻이었는지도 기억하니?
네, 정수 안에 있는 거
정수로 나와야 되겠지.
X보다 크지 않은 정수.
가장 큰
이 개수.
그죠?
크지 않은 거.
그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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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고 있네요. 풀어봅시다. 실수 에이비에 대해서 A 플러스 B 값을 구하시오. 야, 얘들아, 이 가우스 기호는 두 가지, 가우스 기호를 포함한 이 차 부등식은 두 가지 유형이 있어. 어렵잖아. 두 가지 유형이 있어. 한 가지는 이렇게 가우스 기호, 기, 뭐지? 이 차 부등식 내에 그냥 가우스 기호가 나와서 풀어라. 이런 문제가 있거나 아니면 x의 범위가 주어진 상태에서 풀어라 라고 하는 게 있습니다. x의 범위가 뭐일 때 가우스가 포함된 이 차 부등식을 풀어라. 예를 들면 안 나오네. 이거 어딘가에 나올 텐데. 이거 분명 어딘가에 나오는데. 이거 잠깐만 한번 연습 문제 나오는지 하나만 잠깐만 볼게. 연습 문제 나올 수도 있거든요. 가우스 기호. <clears throat> 그 재밌는 문제가 빠지다니.
맞아요.
요거는 내가 번외편으로 나중에 다시 설명해 문제 풀어봅시다. 나올, 나, 이 중요한 문제라 그래. 중요한 겁니다. 봅시다. 우선 얘 같은 경우는 어떻게 풀어줘야 되냐면, 어, 우선은 얘랑 아까 똑같은 거 절대값이랑 비슷하죠? 가우스 x 자체를 미지수로 보고 인수분해 하시면 돼. 그치? 자, 가우스 x를 미지수로 보고 그냥 인수분해 합시다. 자, 인수분해 합시다. 인수분해 합시다. 인수분해 합시다. 뭘로 될까요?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이, 마, 뭐였나? 마, 뭐?
마이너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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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일이라고?
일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일 나와?
아, 일이라고 했어요.
이 마이너스 일이 왜 나와, 여기 근데?
마이너스 일이죠. 플러스 일 아니에요?
아이.
아니 왜 십인데?
플러스 일이에요. 아, 플러스 플러스 오.
오.
오. 플러스 오.
플러스 오 여기가?
플러스 오. 네.
여기는 마이너스 이인가요?
네.
그럼 마이너스, 아 그렇지, 이렇게 되지, 그치. 어, 네. 얘가 영보다 작대. 그러면 사이값이겠지. 인수분해한 결과가 사이값이겠지. 얼마? 마이너스 삼분의 오보다 가우스 x가 크고 뭐보다 작다? 이보다 작다. 그런데 우리가 원하는 건 가우스 x 값이 아니라 x의 범위, x의 값이죠. 그죠? 그러면 가우스 x는 항상 내가 뭐라고 했어? 설명을 봐봐. 가우스 x 뭐라고 써있어?
n보다 크거나
X보다 크 최대의 정수.
x보다 크지 않은 최대의 정수. 가우스를 씌우면 다 정수로 나와야 돼. 그런데 가우스를 씌웠더니 이렇게 분수보다 크거나 같네? 그러니까 이 사이 구간에 있는 모든 정수를 확인해 보자라는 거야. 괜찮아요? 그래서 이 사이에 있는 가우스 x가 될 수 있는 정수가 누가 있을까? 얘보다 큰 거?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 괜찮아? 또 뭐가 있어?
영. 영.
영도 있어? 또 일까지밖에 없지, 그치?
일.
이 세 가지일 때 한번 보자라는 겁니다. 그죠? 자, 봅시다. 첫 번째로, 첫 번째로 가우스 x가 가우스 x가 마이너스 일일 때 x 값의 범위 구해볼까? 구해볼까? 이거 하지 않았어, 우리?
마이너스 이보다 크고
마이너스.
얘들아, 마이너스 영 점 오의 가우스는 뭐 나와? 얘를 넘지 않은 최대의 정수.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일.
맞아? <laughs> 칠 점 이의 가우스. 뭐야?
칠.
칠, 칠, 칠.
얘를 넘지 않은 최대 정수 칠. 괜찮아?
네.
괜찮아? 그럼 이렇게 나왔다는 뜻은 이 구간이 얘부터 얘보다 큰 거 전까지인 거야. 괜찮아? 팔은 안 되잖아. 가우스의 팔은 팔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얘가 나올 수 있는, 그러니까 칠이 나왔다. 그럼 칠이 나올 수 있는 이 가우스의 범위가 뭐였냐면 칠보다 크거나 같고 팔보다 짧은 아이들의 모임이었어.
칠보다
작은 아이들의 모임. 그럼 봐봐. 얘가 마이너스 일이 나왔어. 그럼 여기 범위는 어떻게 될까? 마이너스 일보다 크거나 같고 영보다는 작은 구간.
마이너스 영보다
영이 되면 가우스 X, 가우스의 영은 영이거든요. 그죠? 그럼 두 번째, 두 번째. 가우스가 영이 되는 구간은 어떻게 될까, 답이?
영보다 크거나
영보다 크거나 같으면서 일보다 작다. 딱 하나씩 끊어줘야 돼. 정수니까. 한, 정, 정수가 두 개가 들어가면 안 돼. 그럼 안 되죠. 그 다음에 세 번째. 세 번째. 가우스 x가 일이 되는 구간은 뭘까요?
일보다 이보다 작다.
일보다 크거나 같으면서 이보다 작다. 그러면 x의 값이 이거 아니면 이거 아니면 이거 아니었어? 가우스 x가? 그러니까 얘는 이거 아니면 이거 아니면 이거니까 다 합해서 써주셔야지 답을.
마이너스 마이너스
괜찮아? 그러니까 다 연결되죠? 따라서 마이너스 일보다 크거나 같은데 영 들어가고 일 들어가니까 이보다 작다가 나오겠지.
이보다 작다.
그래서 문제는 a 플러스 b 값을 구하시오라고 했으니까 답은 일 해주시면 되겠지.
일.
괜찮나요?
네.
자, 해의 조건 하기 전에 아, 문제를 조금 풀 시간을 주고 싶은데
시간이 없나요?
돼지국까지.
해조건까지예요?
해의 조건까지 하고 싶은데
그럼 숙제가 숙제가 근데 조금 너무 많아지지 않았어요?
네? 너무 많아요.
별로 안 많은데?
아닌데요?
아니에요.
데일리
어렵잖아요.
되게 적은데?
쌤잖아요.
자, 얘들아, 그러면 잠깐 풀 시간을 줄 테니까 어디를 풀어보냐면.